전남경찰이 여수 파출소 습격 부실 대응을 뼈저리게 반성한다며 신뢰받는 경찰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남 22개 전 경찰서가 참여하는 현장 대응 훈련을 실전처럼 진행하며 두 번 다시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각오입니다. 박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파출소에 들어온 30대 남성이 다짜고짜 흉기를 휘두릅니다. 재빠르게 방검복을 착용한 경찰관들이 도주로를 차단하고 곧바로 남성을 제압합니다. 지난 6월 30일 벌어진 여수 파출소 습격 사건 이후 전남경찰이 현장 대응 집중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전남 22개 전 경찰서와 200개 전 파출소가 참여해 상황 발생에서부터 임무 분담, 진압 종료까지 실제와 같은 훈련을 한 달 동안 진행합니다. 각 경찰서별로 1, 2단계 훈련을 마친 데 이어 이달 중순까지 전남경찰청이 주관하는 마지막 3단계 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노후화된 파출소 시설은 대폭 개선했습니다. 화질이 떨어지는 CCTV와 오래된 총기 실탄, 테이저건 카트리지, 방탄 방검복을 전면 교체했습니다. 리모컨으로 작동하는 자동 출입문과 차량 돌진을 막는 말뚝을 설치하고 범인 추격을 대비해 파출소 뒷문도 뚫었습니다.
도민의 눈높이에 맞는 현장 대응을 통해 안전한 전남을 만들겠습니다.
경찰은 나이와 경력을 고려해 근무조도 새로 편성하고 대응 매뉴얼도 보강하는 등 신뢰받는 경찰로 거듭나는 데 최선을 다하기로 했습니다. KBC 박승현입니다.